오늘은 병원에, 마탄독 병원에 왔습니다. 아이고, 주차비로 이십 페소 선불로 받네요. 온 이유는 제가 어제 개한테 물렸었거든요. 그래서 광견병 주사랑 파상풍 주사 같은 거 맞으러 왔어요. 잠시 주차하고 네. 코비드 때문에 항상 이런 종이에 아, 개인정보를 입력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네. 여기부터는 촬영이 금지라서 어, 생각보다 주사 많이 아파요. 이게 한 번에 다 맞는 게 아니고 <clears throat> 세 번, 총 여섯 방이네요. 아우, 오지게 많이 맞네. 어, <clears throat> 지금까지 주사 맞는데 들어간 비용이 구천 페소 들어갔고요. 마지막 한 방 더 맞으면은 한 만 이천 정도 들어갈 것 같네요. 아이고, 닭소리. 아, 힘들다. 어우, 주사 맞고 나왔는데 의사가 <laughs> 개한테 물린 게 천만다행이라네요. 개 주인한테 감사하라 그러네요. <laughs> 아니, 개한테 잘 물렸다고 하는 의사가 참, 이유가 뭐냐면 아, 진료받으러 와가지고 혈압을 측정을 했는데 혈압이 백팔십, 정확히 백칠십구에 over 백이십 이렇게 나왔어요. 백이십육, 백칠십구에 백이십육. 그 의사가 하는 말이, 야, 당신 개한테 물린 거는 그건 그냥 주사 맞으면 끝나는 거고, <laughs> 심각하게 만약에 모르고 그냥 돌아다니다가 어디서 뭐 그냥 <clears throat> 길바닥에서 쓰러든지 뭐 그랬으면 거의 뭐 <laughs> 중풍 오는 거죠. 아, 참 이걸 뭐 뭐라 그러죠? 어, 한자성어로 뭐라 그러지? 천만다행? 이게 한자성어 맞나? 아, 진짜 개한테 안 물렸으면 돌아다니다가 혈압 올라서 뒷골 잡고 쓰러지고 입 돌아가고 뭐 하반신 불시, 아니 뭐야, 반신 불수되고 뭐 이럴 수 있다고. 다행히도 병원에 왔, 왔으니 <laughs> 그래가지고 혈압약 처-, 처방전을 더, 더 중요하게 받았어요. <laughs> 그냥 개한테 물린 거는 주사, 파상풍 주사하고 광견병 주사하고 해가지고 총 여섯 방, 그것도 일주일 상관을 해가지고 예, 맞으면 되는데, 아, 개한테 물린 게 문제가 아니었어요. 혈압이 문제네. 고기 먹지 말고 탄산음료 먹지 말고, 아, 이제 뭔 재미로 살죠? 술도 마시지 말고, 원래 술은 안 마시니까 괜찮은데 담배도 피지 말고, 뭐 그걸 어떻게 끊지? 아, 아무튼 다행히도 어디 가서 중풍 걸려서 쓰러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다행히도. 천만다행이네. 아무튼 시간 되시면 혈압 체크 한 번씩 해보세요. <laughs> 어, 저도 그렇게 혈압이 높지는 않았었는데 한국에서 그 있는 동안 두 달 정도 그 주식이 라면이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, 그리고 이제 필리핀 와서 일주일 동안 격리할 때 소세지 하나 밥, 닭다리 하나 밥, 뭐 고기 종류와 밥만 먹었던 거죠. 반찬으로는 야채는 나오지도 않았고, 그게 주 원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혈압 올랐는지도 모르고 와가지고 왜 이렇게 피곤하냐 이런 느낌을 많이 가졌거든요. 뒷골 땡기고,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뒷골 땡기고 뭐 이런저런 때문에 많이 피곤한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다 고혈압 때문이었어요.
아휴, 그래서 일찍 발견해서 다행입니다. 하, 식이조, 식이, 아니, 음식 조절해야겠죠? 그리고 운동하고, 운동은 village 내에서 그냥 살살살 걷는 것만 하래요. 뛰, 절대 뛰거나 뭐 계단 같은 거 또 천천히 올라가고 뛰지도 말고 그냥 걸어만 다니래요. 네. 하, 살아남아야겠죠? 건강해야 됩니다. 광, 광, 광견병 주사랑 그리고 파상풍 주사, 예, 이게 맞은 기록입니다. 한 달 조금 전에 이제 개한테 물리면서 병원에 갔다가 그 고혈압인 걸 알게 됐었죠. 어, 광, 광견병 주사는 삼 주 만에 끝났었고요. 주사 총 여섯 방 맞았었어요. 그리고 고혈압 약은 한 달 조금 넘게 먹었는데, 음, 지금은 이제 정상으로 혈압이 돌아왔습니다. 근데 그 고혈압 약의 부작용인지 아니면 고혈압 때문이었는지 모르겠는데, 갑자기 앉아있다가 일어서거나 누워있다가 일어서거나 좀 빨리 움직이면, 음, 눈앞이 이렇게 까만 커튼이 내려와요. <laughs> 그래서 주저앉아서 좀 쉬면 괜찮고, 그래서 밖에 나가는 거는 자제하고 집에서 요양하면서, 예, 몸에 좋다는 거는 다 먹고, 또 마실도 좀 다니면서 운동도 하고, 그리고 특별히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심심해서 집에서 콘크리트 시멘트로 뭐 좀 만들었어요. 보이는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예, 이런 작업도 했고요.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. 어, 살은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졌죠. 어, 이게 고기를 좀 자제를 하니까 살이 빠지더라고요. 예, 그리고 당뇨도 살짝 있는 것 같고, 네. 어, 나이가 사십 대, 오십 대쯤 되면 평소에 이렇게 주기적으로 혈압 체크를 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이게 미리 알아야 약도 먹고 하지, 쓰러지고 난 다음에는 답도 없잖아요. 그죠? 저는 그 저를 이렇게 물었던 개한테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어쨌든 지금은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